만약 유럽으로 가는 화물이라면 남쪽으로 돌아갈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.
예, 이론적으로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러시아 영해를 지나지 않고 갈 수도 있잖아요.
가는 수역의 대부분은 사실상 러시아의 통제 하에 있다고,
지나가는 것도 거기 통제를 받아요.
특별한 해를 끼치지 않는 단순 통과는 허용하도록 돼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냥 지나가는데.
이 열악한 데는 연안국이 좀 더 강한 통제를 할 수 있다는 조항을 가지고 이제 통제권을 주장을 하고요. 그렇습니다.
그럼 지금 중국은 정기 항로를 개항했다고 하잖아요.
자회사의 자회사를 통해서 하면 요 자회사는 미국 갈 일은 없는 선사인 거죠. 그러니까 뭐 상관없다.
제재를 당해서 상관없다. 항로라고 하는 게 특성이 나중에 진입하기 어렵다면서요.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정기 항로를 개척하고 거기를 계속 많이 사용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그때 들어가려면 쉽지가 않다. 지금 그렇게 얘기하던데 어때요?
이제 데이터들을 이제 조금 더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화주들한테 더 어필을 할 수 있다는 측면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우리도 좀 적극적으로 항로 개발도 하고 활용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?